자, 일 회의 칠 번 한번 보겠어. 에프엑스가 나눠져 있네. 엑스 마이너스 사가 돼 있고 x 플러스 삼이 돼 있어. x가 a보다 작을 때, x가 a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나눠져 있단 말이야. 자르는 데가 어딘지를 모르는 거야. 함수는 다 나와 있는데. 절대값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돼야 된대. 얘를 그려가지고 a로 잘라서 나오는 그래프를 절대값 저 위로 접어 올렸어. 그게 연속이 돼야 된대. 자, 엑스 마이너스 사 그린다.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생겼어. 일단 다 그린 거야. 쭉 다 그려볼게. 이렇게 좀 길게 그려볼게. 여기가 마이너스 사고 여기가 플러스 사고. 그다음 x 플러스 삼은 조금 더 삼에 대한 값이니까 이렇게 생겼어. x 플러스 삼은 여기가 어, 마이너스 삼이고 여기가 삼이야. 이렇게 쭉 있는 상황을 a라는 애로 잘라서 작을 때는 요 그래프를 보고 클 때는 이 그래프를 봐야 되니까. 자, 예를 들어서 a가 영이라 해봐. 영이, 영이 여기서 잘렸어. 여기서 잘렸다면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요 그래프를 봐야 되고 영보다 크거나 클 때는 이, 이 그래프를 봐야 돼. 맞지? 자, 색깔 있는 걸로 해볼게. 얘랑 얘를 봤어. 이게 에프엑스야. 이제 절대값을 치면 밑에 있는 애가 휙 접혀 올라오지, 맞지? 휙 접혀 올라오는데 여기가 마이너스 사니까 접혀 올라와서 플러스 사에서 이렇게 될 거야, 이거 지금. 아, 연속이 아니래. 맞지? 연속이 아니지. <clears throat> 왜? 접혀 올라왔는데 얘가 가진 값이랑 얘가 가진 값이랑 절대값이 같아야 쭉 접혀 올라오면서 탁 맞을 거 아니야. 근데 지금 다르니까 얘는 삼인데 얘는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사를 절대값 지금 사가 돼버리니까 끊어져서 안 되잖아, 맞지? 그럼 여기에 풀이, 여기 이제 풀이에 해법이 숨어 있는 거야. 어떻게? 어느 점을 딱 넣었을 때 여기를 A라고 했을 때 얘가 가진 A 값이랑 얘가 가진 A 값이랑 접었을 때 만나야 된다고. 맞지? 즉 절대값이 같아야 된다고. 그러면 하나는 플러스인 상황, 하나는 마이너스인 상황이잖아. 얘한테 마이너스 붙여도 얘가 돼야 된다 이거지. A라는 것을 넣었을 때. 자, 얘한테 A 넣어. 얼마 돼? A 빼기 사의 값이지. 얘한테 A를 넣어. 얼마 돼? A 플러스 삼의 값이지, 맞지? 근데 분명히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인 상황일 거잖아, 맞지? 그러니까 어느 한쪽에 마이너스를 붙였을 때 같아야 된다고. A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 에이는 얼마? 일 돼가지고 A가 이분의 일. A가 이분의 일에서 자르면 절대값에서 올라온 게 연속이 된다 이거야. 오케이?